치셔도 됩니다.
안 될 텐데. 내 앞을 비워라. 클리브랜드 블랙.
페어웨이 러프가 굉장히 길더라고요. 그래서 티샷 할 때 페어웨이를 꼭 지켜야 될 것 같고요. 그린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세컨 샷 할 때도 클럽 선택은 굉장히 잘 해서 핀 옆에 잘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코스가 굉장히 까다롭고 거리도 길어서 좀 선수들이 많이 어려워할 것 같아요. 워낙에 까다로운 홀도 많고 400야드가 넘는 홀이 많아서 어려운 홀이 많은데 아무래도 저는 좀 2번 홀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선수들이 워낙에 잘 치기 때문에 아무리 코스 상태가 어렵거나 까다로워도 무조건 언더파 우승이 나와야 될 것 같고 한 4일 경기니까 10 언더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목표한 3승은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지금 당연히 우승을 하고 싶고 또 메이저 시합이기 때문에 더 우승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그렇지만 욕심을 부린다고 해서 우승을 하는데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아서 좀 더 마음 편하게 계속 잘 됐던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시합에 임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번 시합도 코스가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워서 쉬운 플레이가 될 것 같진 않은데 열심히 잘 준비해온 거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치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응원 많이 해주세요. 화이팅!